막이래 짜증났다고요? 오늘 미스터 김님 또 했어요? 언제 그랬어? 왜 그래? 그러니까 막이래라는 얘기를 하는 상황이 저 너무 말 잘하고 재밌지 않아요? 막이래. 저는 하는 것마다 다 잘 됐어요. 막이래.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죠. 저는 미스터 김님이 오늘도 매주 순자님만 고르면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말을 엄청 많이 늘어놓잖아요. 저는 미스터 김님은 항상 그래 오셨으니까 미스터 김님보다도 23기 순자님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23기 순자님이 상당히 좀 인품이 훌륭하시다. 23기 순자님이 MBTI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MBTI가 ISTP예요. 저랑 MBTI 똑같아요. 제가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저 혼자 말을 많이 하고 하지만은 실제 모습은 23기 순자님하고 되게 흡사해요. 저의 실제 모습은 23기 순자님처럼 누군가 말하는 걸 들으면서 맞장구만 쳐주고 그러고 나서 집에 가서 연락 안 받는 스타일. 23기 순자님이 너무 저의 그런 모습이랑 똑같더라고. 기계적인 리액션 있잖아요. 기계적인 리액션. 머릿속으로는 딴 생각하는데 기계적으로 리액션 하면서 약간씩 화제 돌리고 이러는 모습들이 진짜 제가 딱 이렇게 하거든요. 듣는 척하면서 네 말을 듣고 있다는 티를 내면서 적당히 이제 질문도 하고 그런 모습들이 23기 순자님이 진짜 많이 노력하시고 맞춰주시는 게 보여서 대단하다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ETB인 분들하고 만나는 사람들 있잖아요. ETB 분들의 주변 사람들은 나 얘랑 되게 친하고 말도 잘 통했는데 근데 얘랑 연락이 안 돼. 이런 케이스가 많아요. 왜냐면은 ETB인 사람들은 잘 들어줘. 얘기 편하게 다 해라. 다음부터 너 안 볼 거니까 오늘 원 없이 다 해라. 이렇게 하고 집에 가서 연락 안 받으니까. 23기 순자님이 딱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아서 오늘 23기 순자랑 미스터 김이랑 대화할 때 미스터 김이 계속 자기가 행운의 사나이다, 공부 얘기하고 군대 얘기하고 뭐 자기가 했던 사업 얘기하고 엄청 그 말을 또 엄청 자기 얘기만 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순자님이 지루하다 보니까 대화 주제를 살짝 돌렸어요. 화가 날 때는 어떡하냐고 물어봤는데 여기 미스터 김님도 초반에는 그래도 이분이 야쿠자처럼 생기셨는데 되게 다정하게 말씀도 잘하시고 해가지고 좋아졌다가 오늘 또 보니까 이분은 자기가 말하는 거 말고는 누군가가 질문하는 거에는 또 대답을 잘 못하시더라고. 분명히 화가 날 때 어떻게 하냐고 질문했잖아요. 화가 날 때 어떻게 하냐고 그 감정 컨트롤 어떻게 하냐고 대답해주면 되는데 미스터 김님은 엉뚱한 얘기하고 있어. 학생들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계산해서 말해야 된다고 하면서 근데 질문이 뭐였죠? 이러고 있어. 그래서 아, 이 미스터 김님도 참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랑 대화를 하는데 막상 지 얘기하기만 바쁘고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가 물어보는 거에는 질문도 까먹는구나. 아, 이분도 참 진짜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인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여러분 저도 이렇게 리뷰할 때 약간 예시나 비유를 종종 많이 들잖아요. 아까 미스터 나랑 그리고 24기 옥수 예림이랑 호구 사업가 같았다 이런 식으로 비유하고 그러는데 미스터 김님처럼 그럴 때가 있나요? 나도 혹시 나도 모르게 미스터 김님처럼 이렇게 할 때가 있나? 왜냐면 저는 일방적으로 저도 말을 많이 하는 걸 하고 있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미스터 김님처럼 말을 늘어놓기만 하고 지루할까봐 지루하게 들릴 때가 있나 싶어가지고.
비유하고 그러는 거는 비유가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비유를 하는 거잖아요. 말을 더 재밌게 하려고 그러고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비유를 하는 건데, 오히려 미스터 김님의 비유는 순자님을 더 이해하기 어렵게 만들고, 지금 이 상황에서 이게 무슨 소리지? 갑자기 김치찌개? 부대찌개? 갑자기? 화날 때 어떡하냐고 물어보고 있는데, 그 이상기 순자님은 진작에 질리고, 아, 미스터 김님이 나를 선택하는 짜장면 먹고 말지 이런 생각인데, 순자님이 기본적인 예의를 갖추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미스터 김님한테 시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순자님이 뭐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지금 나솔사계 솔로 민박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제 손절하겠죠. 미스터김님 되게 좋으신 분 같다고, 좋으신 분 같은데 설렘은 죄송하지만 없다고, 그런 식으로 이제 조만간 참고 참다가 이제 손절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미스터김님은 순자님을 엄청 이제 좋게 보고 있는데, 좋게 보는 이유가 순자님이 잘 들어줘서거든요. 저는 순자님이 미스터김님 말고 괜찮고 좋은 분이랑 이렇게 연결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좀 아쉬움이 있어요. 바람 안 피는 카사노바. 맞아요. 바람 안 피는 카사노바. 이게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내가 아주 매력이 넘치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카사노바 같은 사람인데 바람 안 피는 카사노바다, 이렇게 그런 의도로 얘기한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미스터 김님하고 전혀 안 어울려. 무슨 카사노바야. 미스터 한이 그런 얘기 했으면은 아유 미스터 한이 그래 그런 말 할 만도 하다 할 수가 있는데, 미스터 김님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바람 안 피는 야쿠자 하면 어울리겠다. 카사노인? 누가 카사노인이야? 카사노인 누가 그랬어요? 너무 웃긴다. 원래 다른 사람 같았으면은 24기 옥순이나 그런 여자 출연자였으면은 바람 안 피는 카사노바라는 얘기 들었을 때 바로 약간 그 혐오하는 표정 나왔을 거예요. 못 들을 거 들은 것처럼 완전 그냥 인상 찡그려져가지고 혐오하는 표정 나왔을 텐데, 23기 순자님은 매너가 좋으셔. 분명히 이 사람 지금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속은 그렇게 생각했을 텐데 얼굴은 최대한 미스터김이 민망하지 않게 관리를 하시더라고, 표정 관리를. 그래서 저는 매주 이렇게 23기 순자씨가 미스터 김한테 시달리고 귀 아프게 계속 미스터 김 얘기만 듣고 하는데도 23기 순자씨가 계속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잘 들어주고 하는 게 대단하고 좋으신 분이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23기 순자였잖아요. 미스터 김이 막이래 막이래 할 때마다 표정 안 좋아졌어요. 첼로 연주자가 성격이 좋긴 한가 봐요. 그러니까 첼로 하시는 분들이 다들 성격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 26기 순자도 그렇고 23기 순자도 그렇고.